반갑습니다. 경매부자 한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근린생활시설 즉 상가 건물입니다. 2022 타경 107581 물건번호 2번 경매 사건이고요. 위치는 부산시 기장군 장안읍 덕선리 85-2번지 외 7필지입니다. 경매 물건의 위치인데요. 오른쪽에는 부산에서 울산으로 가는 고속도로가 있고요. 장안 톨게이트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아래쪽에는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총 8필지의 토지 중에서 가장 큰 면적인 토지의 모습입니다. 건물이 5개 있습니다. 토지 전체의 면적은 4,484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요. 지목은 대, 도로, 임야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공중에서 바라본 건물 5개 동의 모습입니다. 첫 번째 동은 근생으로서 소매점이고 87평입니다. 나머지 4개 동은 근생으로서 사무소인데요. 각 면적이 20평에서 30평대로 되어 있습니다. 본 건물들이 지어진 것은 2009년이니까 약 15년이 경과되었습니다. 경매물건의 감정가는 약 30억 원입니다. 이번 매각기일인 12월 9일의 최저가는 9억 9천3만 원인데요. 감정가의 33% 금액입니다. 경매물건으로의 진입로입니다. 본 경매물건에는 임차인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시외 건물은 매각에 포함이 됩니다. 토지 중에서 일부 토지는 도로로 사용 중이고요. 건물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현황은 종교시설 중에서 기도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상 경매부자 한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